안녕하십니까. 춘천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춘천에서 다섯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왔고 강릉에서도 한 명이 확진됐습니다. 춘천 오백이 번 확진자는 춘천 대형마트 직원인 확진자와 접촉한 확진자의 동료로 대형마트발 N차 감염으로 추정됩니다. 나머지 네 명에 대한 감염 경로는 조사 중인데 이들 중 세 명은 발열과 기침 등의 증상이 있었고 나머지 한 명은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늘 오전에만 도내에서 여섯 명이 확진되면서 지금까지 도내 전체 누적 확진 환자는 삼천오백사십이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새로운 거리두기 체계가 전면 시행되면서 그동안 팔 인까지만 사적 모임이 허용됐던 인구 십만 명 이하 열다섯 개 시군에 인원 제한이 풀립니다. 그러나 강원도는 원주 강릉은 단계적 완화 방안으로 이행 기간을 두어서 칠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이 주간 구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와 종교시설의 모임과 식사, 숙박 금지 조치를 시행합니다. 특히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는 춘천은 삼 단계를 적용해 여전히 오 인 이상의 모임을 제한합니다. 강원도는 지난 이 주간 개편안을 시범 적용한 결과 열다섯 개 시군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사십 퍼센트 감소하는 등 방역 수칙 완화에도 불구하고 유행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가 경찰과 합동으로 노래연습장 방역수칙 위반을 단속한 결과 집합 금지를 위반한 업소 한 곳을 적발했습니다. 춘천시에 따르면 지난 이십삼 일 밤 방역수칙 위반 사례가 있는 노래연습장 여섯 곳을 대상으로 단속을 벌여 오 인 이상 집합 금지를 위반한 업소 한 곳을 적발했습니다. 춘천시는 해당 업소에 과태료 백오십만 원, 이용자들에겐 백십만 원에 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춘천시는 앞으로 경찰과 춘천 전 지역의 노래 연습장을 지도 점검할 예정이라며 위반 사항을 적발하면 엄중 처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 지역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계속되자 강원도 교육청이 자체 진단버스를 도입해 오늘 춘천교대 부설초와 애니고를 시작으로 학교로 찾아가는 피씨알 선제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진단검사는 무증상 감염자를 발견해 학교 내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한 것으로 이 주 동안 춘천 지역 학교에서 집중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선제 검사이기 때문에 학교는 정상 운영되고 시험 기간인 중고등학교에 앞서 초등학교 위주로 먼저 진행됩니다. 이달 들어 춘천에서 확진자가 나온 학교는 초등학교 네 곳, 중학교 한 곳입니다.
오늘부터 민주당 대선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된 가운데 최문순 도지사가 가장 먼저 등록했습니다. 최문순 도지사는 오늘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사를 방문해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 선출을 위한 예비 후보자 등록을 가장 먼저 마쳤습니다.
이때 완판남이란 완전히 판을 바꿀 남자.
이에 반해 이광재 의원은 정세균 전 국무총리와 예비 경선 후보 단일화를 전격 선언했습니다. 이 의원과 정 전 총리는 정권 재창출의 소명으로 깊은 대화와 합의를 통해 칠월 오일까지 먼저 저희가 하나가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오늘부터 삼십 일까지 대선 예비후보 등록을 받고 칠월 구일부터 십일일 예비 경선을 거쳐 후보자를 여섯 명으로 압축한 뒤에 오는 구월 오일 본 경선을 마무리합니다. 강원경찰청 보이스피싱 수사대는 범죄 조직의 대포 통장을 공급해 칠십이억 원을 챙긴 범죄단체의 총책 등 열 명을 구속하고 하부 조직원 칠십이 명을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유령법인 백오십여 개를 설립해 삼백이십 개가 넘는 대포 통장을 만들어 범죄 조직에 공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불법 대포 통장에 입금된 피해 금액만 보이스피싱 육천팔백오십육억 원, 사이버 도박 칠천삼백칠십칠억 원 등 일조 사천칠백억 원으로 전국 최대 규모라고 밝혔습니다.
최영원 업무방해 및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범죄단체 조직 가입 및 활동 등이 있으며 변호사 선임할 수 있고.
경찰은 이들이 유한회사의 경우 자본금 납입 증명을 하지 않아도 쉽게 설립할 수 있고 법인 명의로 계좌를 개설하면 범행에 사용된 계좌만 지급 정지되는 점을 노려 범행을 벌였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춘천이었습니다.